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번에는 진호석 전문위원과 함께 마포구 창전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와우산과 와우공원, 경의선 숲길 같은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숲세권의 가치가 아주 뛰어난 지역입니다. 여기에 여의도, 공덕 같은 주요 업무지구와 가깝고 홍대와 신촌 상권이 배후에 두고 있어서 이 주거 수요도 아주 뛰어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모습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마포구 창전동입니다. 자, 이 지역 투자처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오늘 만나보실 매물은요, 어, 광흥창역과 경인중앙선 서강대역을 도보 오 분이면 이제 이용 가능한 역세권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 어, 방 세 개, 욕실 두 개, 쓰리룸 다세대 주택이고요. 지하 일 층부터 이제 지상 육 층까지 어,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전용 면적이 약 사십이 점 공칠 제곱미터고요. 어, 시세는 오억 사천팔백에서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그다음 전세 시에는, 어, 실투자금이 사천팔백에서 육천팔백만 원 정도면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지금 쓰리룸 넓게 나온 다세대 주택인데 시세가 오억 사천팔백에서 오억 구천팔백인 걸 보면은 이 마포구 전체 지가랑 비교해서 아직 저평가된 것만큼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도 있다고 하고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입지부터 좀 분석해 볼까요?
네, 사실 마포구에서는 지금 요즘 신축 다세대, 어, 주택을 접하기가 좀 힘든데요. 위치 좋고 지금 가격 경쟁력이 있는 물건이니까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위치를 보시면요. 광흥창역 도보 오 분이면 이제 닿을 수 있는 역, 역세권의 위치가, 위치해 있고요. 이 호선 신촌역, 그다음에 경의선 서강대역을 도보 십 분 내로 이제 이용이 가능하고요. 어, 강변북로와도 이제 바로 연결이 돼 있고, 대교 건너면 바로 여의도로 또 진입이 가능하고요.
음.
상암 디엠씨라든지 공덕지구, 어, 서울 중심지뿐 아니라 여의도가 바로 근접해 있어서 이러한 대형 업무지구의 접근성 또한 아주 편리한 지역이죠. 어, 또 초중고는 뭐 물론이고 홍대나 연대, 서강대, 이화여대, 이화여대 등 뭐 많은 대학가들이 밀집해 있어서 대학생의 젊은 층과 이제 직장인들, 어, 그리고 업무지구 종사자들에게 수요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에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제 줄줄이 들어서고, 어, 강남에서 강남 대치동이나 뭐 종로, 그다음 목동에서 이런 대형 학원가들이 이제 속속 몰리면서 마포구가 약 이 년 전부터는 신흥 학원가로 이제 떠올랐죠. 이러한 우수한 주거 환경을 보고 이제 많은 인구 유입으로 인해서 교육 환경 등 주변 환경이 개선되면서 이제 집값 상승으로 이어지는 그런 순환이 계속되고 있고요.
네.
또한 현재 물건이 있는 곳 주변에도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제 즐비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아파트들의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현대백화점, 어, 신촌 세브란스 병원, 대형마트 등 뭐 음식점들을 이런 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생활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죠.
어, 또 무엇보다 이제 바로 앞에 공원이 하나 있고요.
네.
뒤쪽으로 또 와우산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산책로가 잘 형성되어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좋고, 어, 일단은 넓은 쓰리룸이라서 일 인, 이 인 가구는 물론이고 뭐 신혼부부, 또 자녀를 키, 키우시는 분들, 또 짐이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주거 생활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녹지 환경까지 잘 갖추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 사실 이제 마포는 지가 상승이 확장되는 걸 많은 분들이 확인하셨잖아요. 최근 몇 년 동안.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들 눈여겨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창전동이 그중 하나인데 그 이유가 있죠. 이 지역 호재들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하나씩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이제 광흥창역 주변으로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이 이제 한창 준비 중인데요. 이 노후주택을 정비하기 위해서 도입된 미니 재건축 사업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가장 큰 특징은 사업기간 단축과 비용 절감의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재건축과 재개발은 보통 정비 기본계획부터 입주까지 여러 복잡한 사업 절차를 거쳐서 뭐 한 최소 팔에서 십 년 정도가 걸리는데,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이런 복잡한 사업 절차를 간소화해서 보통 삼, 사 년 정도 이렇게 걸리는 것이 특징이죠. 이 물건 뭐 현장 주변으로도 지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노후주택 밀집 지역이어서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 등이 언제든 진행될 가능성이 이렇게 큰 만큼 이제 호재를 노려볼 수 있는 뭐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그뿐 아니라 이제 마포구는 지속적인 상권 사-, 활성화와 도시 재-, 재생 사업의 이제 최대 수혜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많은 인구 유입으로 인한 임대료 상승과 집가 상승으로도 이제 이어지고 있죠. 여기 이제 홍대 상권의 확장으로 인한 주변 지역인 이제 합정동, 상수동, 뭐 망원동, 연남동까지 계속해서 지금 상권이 확장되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매물이 있는 이제 창전동도 이제 홍대 상권과 신촌 상권의 이제 연결 지점에 위치해 있고 도보로도 또 이용이 가능하고 또 경의선 숲길이 지나가고 있고요. 뭐 상권, 어, 이런 창, 상권이 창전동 일대로 계속 밀고 들어오는 이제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상권의 추가 확장이 충분히 예상되고 있는 곳이 이제 이 창전동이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이제 서부선 경전철이 이제 예, 개통 예정인데요. 신촌과 광흥창역을 지나서 뭐 여의도를 거쳐서 이제 관악구까지 개통 예정인데요. 개통 예정일이 이제 이천이십팔 년으로 좀 남았는데 서부선 정차 예정지는 이제 집값이 선반영돼서 상승하는 이런 추세죠.
네.
특히 신촌과 이제 광흥창역이 이제 가파른데요. 아무래도 이제 신촌과 여의도를 지나는 그런 노선이라 젊은 층과 직장인들이 아주 관심이 크다고 볼 수가 있, 있습니다. 또 이제 팔월, 어, 네, 다음 달이면 이제 월드컵 대교가 이제 개통이 되고 뭐 이와 연계해서 이제 서부 간선도로 지하 사업도 이제 마무리될 예정인데요.
네.
이런 서부, 서울 서부 지역에 이제 막대한 교통량을 이렇게 분산시키면서 마포구와 상암동, 뭐 더 나아가서 이제 강남권의 접근성을 높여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상암동은 대형 업무 지구가 이제 들어서 있고 유동 인구가 많고 또 여기에 팔 년을 끌어온 롯데 쇼핑몰 사업이 이번에 서울 심의를 이제 통과하면서 지, 지역 인근 이제 정비 사업 기대감이 아주 높아지고 있죠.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마포구는 대형 복합 문화시설을 이제 새롭게 조성하고 있는데요. 먼저 마포 유수지에 이제 어, 공영주차장 부지 만 이천 제곱미터에 지상 오 층으로 문화복합타운을 지금 조성 중이고요. 합정동의 서울 복합화력발전소를 뭐 리모델링한 사업은 이미 일 단계 사업을 통해서 지하화 및 공원이 뭐 지상부에 이제 공원이 조성이 완료가 됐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이제 이 단계 사업을 통해서 공연장이라든지 전시장, 체육관 등 뭐 주민 편익시설을 이제 조성하고 있는데요. 구는 이렇게 다양한 부-, 어, 문화복합시설을 통해서 한강과 홍대 또 신촌과 연계되는 문화관광 클러스터를 지금 조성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물건 시세 바로 또 이어서 알아보죠.
네, 마포구 창전동 쓰리룸 다세대주택 이제 매매 금액은요, 오억 사천팔백에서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있고요. 전세시 임대보증금은 사억 팔천에서 이제, 어, 오억 오천만 원 예상되기 때문에 실투자금은 이제 사천팔백에서 육천팔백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고요.
네.
월세 시에는 이제 보증금 일억에 월 백오십만 원 예상되는데, 어, 대출이 삼억 삼천만 원 이제 고로 대출금까지 활용할 시에는 이제 실투자금이 일억 천팔백에서 일억 육천팔백만 원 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